양성빈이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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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성빈이라면 모두가 웃을 수 있죠. 양성빈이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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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성빈이라면 모두가 꿈꾸는 세상.
안녕하세요. 양성빈 TV. 오늘 또 새롭게 양성빈의 약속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약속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장수 군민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건데요. 자, 지난번 군수 출마할 때 양성빈의 1, 2, 3 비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양성빈의 5대 핵심 과제 중 또 5대 핵심 과제를 중심으로 15대 주요 공약을 하나씩 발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양성빈의 1, 2, 3 비전. 자, 1. 인건비와 인력 문제를 포함한 일자리를 창출해내겠다. 그것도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해내겠다. 자, 두 번째, 2. 장수 군민 한 분 한 분의 성장을 위해서 소득 2배를 만들어내겠다. 그래서 양성빈의 1, 2가 이렇게 완성이 되면 1과 2, 일자리 창출과 소득 2배 장수군을 만들어서 인구 3만을 만드는 게 양성빈의 비전입니다. 양성빈의 1, 2, 3 비전 꼭 지켜봐 주십시오. 1, 2, 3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 5대 핵심 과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5대 핵심 과제는 농가 소득 안정과 경영 지원을 약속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모두를 위한 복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지역경제 활성화를 약속드립니다. 네 번째, 주민 참여와 주민 주도 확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교육과 문화, 예술, 체육의 선진지 장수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양성빈의 5대 핵심 과제 설명을 드렸고요. 이 5대 핵심 과제를 중심으로 오늘 첫 번째 약속인 15대 주요 공약 중 첫 번째 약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농민 공익수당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현재 전라북도에서 시행하고 있는 농민 공익수당은 농민당 주지 않습니다. 농가당 5만 원씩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저는 농민당 지원을 하겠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달 5만 원씩 지급되고 있는 것들을 10만 원씩 지급을 단계적으로 추진을 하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보조금 체계 변경입니다. 보조금 체계가 지금 현재까지는 보조금을 받으면 그 정산을 마무리하고 그게 끝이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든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보조금 체계 제가 바꿔내겠습니다. 보조금 체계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불필요한 보조금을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위해서 시책일몰제 조례를 제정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보조가 보조로 끝나지 않고 결과까지 컨설팅할 수 있는 보조금 체계를 마련해내는 게 양성빈의 보조금 체계 변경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보조금 체계를 변경해서 결과까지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결과까지 컨설팅하는 장수군의 보조금 체계 양성빈과 함께 만나실 수 있습니다. 보조금 정보 제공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보조금이 있는지 알 수 없다라는 게 우리 장수 군민 여러분들의 불만사항들이었거든요. 나한테 꼭 필요한 보조금이 뭐가 있는지, 내가 어떤 작물을 전환을 하고 싶은데 그 전환된 작물의 보조금이 뭐가 있는지를 한눈에 알기 쉽게 저는 보조금 정보 책자와 달력을 만들어서 체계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세상이 많이 변해서 컴퓨터에 들어가면 그런 보조금들이 다 컴퓨터 홈페이지 안에 나와 있지만 컴퓨터에 취약한 우리 어르신들 반드시 보조금을 정보를 강화해서 보조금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양성빈이 만들겠다 약속드리는 겁니다. 누구나 공정한 보조금 정보 제공 양성빈이 하면 가능합니다. 양성빈은 합니다. 자, 다음은 반값 농기계 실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장수군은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읍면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 단 하나의 불만사항, 농번기에 같은 시기에 같은 농기계를 모든 농민들이 사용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시기에 제대로 농기계를 임대하지 못해서 문제가 좀 생긴다라고 우리 국민분들이 항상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전업농 필수 농기계부터 단계별로 반값 농기계를 반드시 실현하겠다 약속드립니다. 자, 다음은 기능성 고소득 작물 발굴과 시범사업을 확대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는 우리 장수에도 영향을 미쳤고요. 장수에는 새로운 신소득, 고소득 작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장수 기후에 맞는 기능성 고소득 작물을 친환경으로 재배할 수 있는 그런 시범 사업들을 다양하게 펼쳐내겠다 약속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시범 사업을 통해서 발굴하고 보급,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업들은 청년, 후계농, 귀농인들을 위해서 또 제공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임대형 스마트팜을 추진하도록 약속합니다. 다음은 친환경 농가 지원 확대 및 친환경 먹거리 공급을 확대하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기존 농가 운영 지원과 신규 농가 진입 지원을 확대해서 친환경 재배단지를 대폭 늘리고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친환경을 통해서 농사를 짓고 고소득을 올리기 위해서는 친환경 먹거리의 공급 확대는 반드시 필연적으로 따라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관공서나 학교, 어린이집, 마을급식 등을 통해서 우리의 친환경 먹거리를 공급을 확대해 나가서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친환경 농업을 반드시 이뤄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규 농업인을 위한 창농 경험 충전소를 설치 운영하겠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귀농을 하신 분들이 정보가 없어서 집을 짓고 땅을 사고 실제 경작을 위해서 준비를 하다 보면 이미 너무 많은 투자가 돼 있어서 실제로 제대로 농사 한번 짓지 못하고 다시 역귀농을 하는 경우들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농사 경험, 실전 교육을 하는 그런 창농 경험 충전소를 운영하도록 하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존의 농업인들은 멘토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귀농인이나 창농을 위한 청년들은 멘티로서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대1 매칭도, 자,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그리고 그 선생님을 통해서 지역사회를 알아갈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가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창농 경험 충전소 통해서 장수로 오시는 거 고민해 보시죠. 자, 그리고 우리 농업은 장수 경제의 심장이다. 마지막 약속이 되겠네요. 자, 장수 청년 후계농 육성을 지원을 강화하겠다. 그렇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청년 후계농 지원들은 지금까지 많이 있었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자금이라든지 교육 컨설팅을 지원을 좀 강화해 나가겠다. 그렇게 약속을 드리면서 이런 약속을 통해서 계속 살고 싶은 장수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우리 심장으로서 심장이 팔딱팔딱 뛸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장수군의 농업은 양성빈이 만들어갑니다. 양성빈은 한다면 합니다. 양성빈이 장수농업 키워내고 지켜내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잘 들으셨죠? 자, 오늘은 첫 번째 약속 드렸고요. 다음번에는 안심하고 농사만 지으세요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